에, 흑자두입니다. 이 흑자두. 갈매기 옛날 권사님이 주신 그 흑자두 열매를 먹고 마당에 버렸는데 그게 싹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심었더니 싹이 나서 이걸 심었는데 이렇게 컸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이 호두나무들은 방금 코코, 아, 우리 코코 이뻐라. 아우 이뻐라. 우리 코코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코코 이뻐라. 코코, 아웅. 방금 만들어준 저 음, 사료통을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주 잘 먹네요. 마음껏 먹고 알 팍팍 날아. 음, 그래, 아침 저녁으로 주는 것도 귀찮지만. 아유 우리 어우 루루가, 아, 코코가 이렇게 와서 비벼대요. 어이 코코, 어이구 이뻐라. 아, 아이고 또 이쪽에서 또, 아이고 이뻐라 우리 코코. 아이고 우리 코코가 이뻐라. 아이고 아유, 어이 코코 이뻐라. 어이 코코 이뻐라. 음, 저 닭들 해치면 안돼. 우리 식구야, 우리 식구 가족. 음, 아이고 우리, <coughs> 아이고 또 우리 저기 우리 삼총사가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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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꽥꽥꽥. 아, 이 은행나무는 일 년에 은행이 한 마씩 나옵니다. 삼십 년, 사십 년 된 나무인데 엄마가 들어갔을 때 이거 심었던 나무입니다. 꽥꽥꽥. 어휴 코코. <laughs> 올해는 마늘을 안 사 먹어도 되겠죠. 꽥꽥. 오리알, 오리알 많이 낳겠죠. 니들도 밥 줘? 아이 자식들이. 음, 코코. 어이구 이뻐라. 우리 코코 이뻐라. <laughs> 아이고 라일락. 아, 라일락 꽃장이야 좋아요. 오.
자, 봄이 가고 또 왔습니다. 수선화가도 나오고. 음. 아이고, 우리 방울아. 아이고, 이제 새끼 날 날이 얼마 안 남았네. 어, 우리 방울이 이쁘라. 아이고, 우리 코코. 자, 우리 토끼. 흰둥아. 아이, 우리 흰둥이. 잘 잤어? 아이고, 이쁘라고 흰둥이. 아이고, 아이, 너무 그러지 마. 아프갈 때 아프지 마, 임마. 음. 흰둥아. 사랑해. <laughs> 자. 또, 또, 우리 코코를 맨날 따라다니네. 응? 토끼. 새끼를 낳아야지, 이놈 새끼들아. 어이. 할렐루야.